서비스 허위 홍보로 자금을 모은 경우 처벌은 허위 과장된 정보를 바탕으로 투자자나 일반인으로부터 자금을 모집하면 형법상 사기죄에 해당할 수 있고, 모집 과정에서 다수인에게 광고를 통해 접근했다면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적용으로 가중처벌 위험도 있습니다. 특히 서비스라는 첨단 기술 이미지를 내세워 실제 기능이나 성과를 왜곡했다면 기망의 고의와 피해자 착오 사이의 인과관계가 명확히 인정되기 쉽습니다. 수사 단계에서는 투자 유치 자료, 홍보 영상, 계약서, 금융 흐름을 중심으로 사실관계를 조사하며 관련자 진술이 상반될 경우 증거 수집의 치밀함이 관건이 됩니다. 피의자는 초기 조사에서 자금 사용처와 사업 실체를 객관적으로 소명하지 못하면 구속 위험에 직면할 수 있고, 피해자 다수가 집단적으로 고소할 경우 사회적 파급력이 커져 형량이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기 대응 전략은 피해 규모 축소, 합의 시도, 자료 제출 시기와 범위를 신중히 결정하는 것인데, 전문적인 법리 분석과 전략적 대응 없이는 단순 변명으로 받아들여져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경험 있는 조력을 통해 수사기관과 법원의 시각을 미리 예측하고 불법적 의도보다 사업 실패로 해석될 여지를 마련하는 것이 핵심 방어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